안녕하세요. 날씨온 박다은입니다. 사월 이십삼일에 발표된 일 개월 날씨 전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느덧 사월도 끝나갑니다. 지난 이십 일은 곡우절기였는데요. 이 무렵은 눈서리가 내리거나 황사가 많이 발생하기도 하는 등 일 년 중 날씨가 가장 변덕스러운 때인데요. 이런 날씨에 대비해 건강관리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최근 한 달 동안의 날씨 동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사월 상순에는 북서계열의 바람이 불어와 쌀쌀한 날씨가 나타났습니다. 중순에는 강한 일사와 남쪽으로부터 불어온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크게 올랐습니다. 한편 이후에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일부 지역에 비가 내렸습니다. 평균 기온은 십이 점 삼 도로 평년보다 일 점 일 도가량 높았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었습니다. 다음은 앞으로 한 달간의 날씨 전망입니다. 먼저 오는 오월 상순에는 이동성 고기압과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남쪽으로부터 따뜻한 기류가 유입되면서 일시적으로 기온이 크게 오를 때가 있겠습니다. 중순에는 맑고 건조한 날이 많겠고요. 오월 중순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하순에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고 기온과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 개월 예보였습니다.